예, 오늘은 이 빈티지한 청바지 리사이클링입니다.
안 나오지?
예, 뒷모습은 이와 같은데요. 뒤는 거의 청으로 조각이끼를 해서 붙였습니다. 이것도 좀 손이 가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 단처리 같은 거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앞모습을 보면은 앞단도 빈티지의 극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 이제 만드는 과정 해보겠습니다. 이제 바지 허리 부분을 자른 상태입니다. 잘라서 한번 박아 주었고요. 역시 약간 스판이 있기 때문에 박으면서 약간씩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 밑에 붙일 치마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놨는데요. 지금 보니까 너무 복잡한 경향이 있어서 조금 수정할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만, 한 제 청바지에서 자른 게 한 4줄 정도 들어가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집시풍으로 치마가 쭉 되어 있습니다. 그냥 곡선 부분 없이 다 직선으로 되어 있고, 여기만 약간의 사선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치마는 주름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원래 이 둘레보다 그러니까 앞판 뒷판 정도에다가 앞판 정도 하나 더 50% 정도 더 길게 해서 그 너비로 이 치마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 치마 연결 부분은 시접이 한쪽으로 가게 다려 놓았습니다. 예, 보통 옷은 가름솔로 하는데 저는 그냥 한쪽으로 가게 눌러 놓았습니다. 다리미로 이렇게 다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는 주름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름은 앞과 뒤가 좀 다르게 되는데요. 앞은 편편한, 사람들이 앞은 편편하고 뒤에는 엉덩이 때문에 좀 튀어나오게 되죠. 그래서 그 뒤에를 이렇게 눌러 박으면 그 체형이 너무 드러나서 엉덩이가 뭐 처졌는지 어쩌는지 보이니까 뒷부분은 이런 눌러 박는 걸 하지 않고 앞에를 누르고 뒤에는 주름이 이렇게 살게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게 그러니까 지금 누르려고 하는 앞부분이 되겠죠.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불규칙하지만 요 부분에서 딱 넘어가기 때문에 복잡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넘어가는 부분, 다른 옷감으로 넘어가는 부분에서 주름을 주고 있습니다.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요. 그래서 눌러 박기라기보다는 눌러서 다림질을 한 10cm나 뭐 이 정도 눌러 놓고 그러면 치마가 찰랑찰랑한 그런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이 정도 주름이면은 앞판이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고요. 뒤는 이거 고등학생 치마처럼 맞주름을 잡아야 되나? 아니면 쭉 넓은 땀을 박은 다음에 잡아당겨서 찌글찌글 요런 모양의 하든가 좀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주름을 만들 때는 주름이 상당히 이게 많이 눌러줘야만 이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스팀도 넣고 해가지고 완전 기계주름 모양 픽스되게 만들려고 합니다. 이 핀들이 어떤 거는 이제 뜨거운 거에 강한 것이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녹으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치마에다 끼워 놓은 모습입니다. 치마 허리에 이 패치된 원단들이 붙어 있습니다. 뒤에까지 이렇게 많이 넣으면은 지저분해서 <laughs> 입고 나가기 약간 꺼려질 것 같은데요. 네, 계속 진행해 봅니다. 그리고 아까 핀 해 놓은 거를 재봉틀로 쭉 박아서 고정시켜 놨습니다. 이 주름은 약간 한 10cm 정도 이렇게 다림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앞면에는 이렇게 주름을 잡아 놨고요. 뒷판은 거의 청으로 가면서 주름은 안 잡았습니다. 이 연결한 부위는 늘 이렇게 몸에 닿기 때문에 이거는 끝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퀼트 같지 않고 이거는 모두 오버록을 치거나 저처럼 지그재그로 마감을 해 주셔야지 이 올이 나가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속으로 들어간데 요런 데는 오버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전부 다 오버록을 칩니다. 뒷부분까지 마감하면은 윗부분과 합체를 하려고 합니다. 뒷부분은 이와 같이 되어 있는데 이 하나만 지그재그로 붙여 놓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밑으로 갈수록 약간 넓어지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뒷부분이 되겠습니다. 제 바지는 너무 커서 지금 이와 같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허리 뒷부분에서 이렇게 줄이려고 합니다. 커팅해서 줄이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건 너무 이 작업이 복잡해져서요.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정도 박음질을 하면은 이 허리를 잡아줄 것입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돼 있는데 글쎄 앉으면서 여기가 좀 걸치적거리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은 드는데요. 이제 허리에다가 치마를 붙여보도록 합니다. 붙일 때는 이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놓고 위에서 상층 개념으로 박으니까 이 박을 때 조금 더 실이 도드라져서 장식적인 효과를 나타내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두꺼워도 좋을 것 같고 실이.
청이 자체가 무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체로 가볍지는 않은 옷이 될 것 같아요. 무게가 좀 있는 치마가 되겠습니다. 여름에는 못 입을 거예요. 핀을 이렇게 끝까지 박아봤는데 뒤에는 이렇게 청이 거의 다인 그런 치마이고, 앞에는 여러가지 옷감이 패치되어 있는 그런 치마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할까 생각 중입니다. 완전 빈티지하죠. 밑에 단이 왔다 갔다, 그리고 밑에 단 마무리도 하지 않았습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약간 퍼지도록 디자인을 해 보았습니다. 긴 치마가 퍼지지 않으면 굉장히 걷기도 불편하고 그러니까요. 많이 빈티지하죠. 밑에 라인도 정리를 안 했는데 입어보고서 마음이 변하면 또 라인을 약간 정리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